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방향성은 잡혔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삼성전자 나쁘지 않은데 뭐 나쁠 일이 없죠. 나쁠 일이 하반기부터 좋아진다는데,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재밌는 소식 좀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예, 메모리 반도체에서 일 등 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를 지금 그대로 우리가 애플한테 쪽쪽 빨대 꼽아서 가지고 온다. 그런 <laughs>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 좀 드릴게요. 재밌는 소식인데, 자, 일단 헤럴드 경제 단독으로 뜬 거고요. 자, 삼성 애플 출신 핵심 기술 인재 영입, 예, 칩하고 에이아이 경쟁력 가져온다. 예, 내용도 재밌어요. 내용도 애플 출신의 기술 인재인데 핵심 부분에서 근무하셨던 분, 어, 두 분 다 한국인이에요. 이게 이제 한, 이제 우리 이제 삼성전자로 오시는데, 자, 우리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 전 세계에서 일단 반도체는 여러분 크게 세 종류로 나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근데 설계, 예, 설계, 반도체 설계, 그 다음에 이제 파운드리, 이걸 이제 시스템 반도체라 그러고, 파운드리는 설계한 걸 생산해 주는 거 TSMC가, 그 다음에 그냥 이제 메모리 반도체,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보시면 되고, 자, 근데 전 세계에서 여러분 설계를 제일 잘하는 곳이 어디냐면 애플이에요. 애플. 전 세계에서 물론 뭐 엔비디아도 있고 에이엠디도 있고 하지만 어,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지금 설계를 제일 잘하는 곳이 애플이다. 왜냐? 어, 지금 에이피, 예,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에이피, 애플이 지금 제일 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씨피유도, 물론 씨피유도 뭐 서버용 씨피유, 뭐 피씨 종, 뭐 종류가 좀 있지만 기본적으로 예, 어, 인텔을, 인텔의 피씨에 들어가는 씨피유를 능가하는 성능을 지금 애플이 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애플이, 애플이 이제 개발한, 어, 우리 뭐 탭에 들어가는 거, 이런 그 성능이 지금 상당히 어쨌든 모바일 쪽에 있어서는 애플의 어떤 씨피유, 에이피가 최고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 뭐 물론 애플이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건 TSMC가 있기 때문에 가능했죠. 근데 삼성이 약한 게 뭐냐면, 삼성이 제일 약한 게 설계예요. 설계. 우리가 뭐 엑시노스의 어, 설계도 지금 간신히 지금 따라가고 있는데 씨피유는 뭐 하다가 포기했고요. 이제 그 부분이 약한데 삼성전자가 최근에 예, 애플 출신 기술 인재들을 영입을 하면서 칩과 인공지능 에이아이 경쟁력 강화에 나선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최근에 삼성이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이 감원 분위기 속에서 적극적인 인재 영입을 하고 있는 흐름과 다 있는데요.
어, 삼성전자가 최근에 애플의 어, 중앙처리장치, 자체 중앙처리장치 씨피유 칩 설계 업무를 맡았던 예, 이종석 신임 상무를 모바일 경, 경험 엠엑스 사업부 임원으로 새로 선임을 했습니다. 어, 이번에 새로 오시는 이 상무는 애플 아이폰, 아이패드 이쪽 씨피유의 전력관리 시스템하고 관련된 레지스터 전달 레벨을 어, 설계를 했어요. 이게 알티엘이라 그러는데, 알티엘이라 이제 쉽게 말해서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음, 반도체 칩 안에서 가능한 기능을 묘사한 코딩을 이제 뜻하는 건데요. 이 칩을 제작할 때 수반되는 핵심적인 설계 절차로 어, 이 상무는 전력관리 시스템하고 관련된 알티엘을 이제 구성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자, 이 상무는 애플에서 이천십 년부터 최근까지입니다. 작년까지. 그러니까 거의 한 십이 년간 근무를 했죠. 그래서 업계에서는 어, 이 상무가 아이폰, 아이패드의 두뇌 역할을 하는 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인 이 A 시리즈의 초창기 설계부터 최근까지 변화를 파악하고 내부 어떤 <laughs> 여러 가지 기술적인 동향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정통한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에이피는 스마트폰의 두뇌 역할을 하는 칩으로 컴퓨터의 이제 씨피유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 영입에 따라서 삼성전자가 이 갤럭시 전용 칩 개발을 본격화하는 것 아니냐 이런 관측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삼성전자 전체 어떤 여러 가지 뭐, 뭐 엘에스아이 사업부에서 뭐 에이피를 만들고 있는데, 여러 가지 이런 삼성전자 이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관련된 이 솔루션 개발팀도 삼성전자 최근에 신설했거든요. 요런 조직 개편 통해서. 그래서 요런 저, 요런 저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관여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좀 가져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삼성전자는 이 갤럭시 스마트폰 전용, 그 전용이 아니면서도 또 다른 제품에도 사용 가능한 이 범용 에이피인 이 엑시노스, 여러분 잘 아시죠? A, 삼성전자 에이피 엑시노스를 과거부터 제작해 오고 있는데, 아마 스마트폰 갤럭시 전용 에이피, 그 다음에 이제 범용 에이피인 엑시노스 이 두 개 다 아마 상당히 앞으로 관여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 삼성이 애플 아이폰에 밀려가지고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 범용 아이피든 전용 아이피든 상당 부분 삼성전자가 좀 경쟁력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어쨌든 이번에 이상무의 이 전력관리 설계 업무 경력 때문에 예, 스마트폰이 고성능일수록 크게 부각되는 게 뭐냐면 이 발열 현상 문제거든요. 그래서 삼성이 적정한 수준에서 아마 요번에 좀 해결할 수 있, 있을지, 아마 상당 부분 이 발열 문제에 있어서도 발열 쪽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설계에 상당 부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 상당 부분이 아니라, 자, 이분만 영입한 게 아니에요. 삼성은 또 애플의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 개인 비서 응용 프로그램, 이게 시리라 그래요. 이걸, 이것을 개발하는 데 관여한 정재욱, 이분은 신임 부사장으로 와, 왔습니다. 삼성 리서치 글로벌 에이아이 센터 담당 임원으로 최근 선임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laughs> 바로 이제 부사장으로 가셨는데, 자, 이 정 부사장은 이 애플의 시리가 수행하는 이 웹 이미지 검색, 검색 등 이 업무에 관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애플에서 최초로 사내에 구축한 이 multimodal 모델, 어, 이 multimodal 모델은 이미지와 텍스트를 이 서로 성격이 다른 데이터들을 생성하고 처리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이야기합니다. 참고로 이걸 출시하는데 일조했다는 후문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임원 한 명을 영입을 한다고 저는 뭐 갤럭시 전용 칩 제작이 바로 되거나 뭐 갑자기 뭐 외계인 칩이 나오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 영입 인사가 인-, 애플의 칩 설계를 상당 부분 파악하고 있는, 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분이 오셨기 때문에 어, 사, 어, 삼성전자 스마트폰에 있어서 상당 부분 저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삼성전자가 사실 설계 부분에 많이 약한데, 어, 요 부분에 있어서 어, 저는 좀 변화가 이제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애플 입장에서는 이제 본인들의 어떤 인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또 신경을 좀 쓰겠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어, 어, 하여튼 요, 요번 것을 이번에, 어, 계기로 좀 에이피, 특히 이제 설계 부분에 있어서 한 단계 레벨업하는 그런 좀 기회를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